현명한 투자자의 하루. 찰리 멍거와의 여행 십칠. 엠 앤드 에이 전략. 기업을 보는 안목 기르기. 사랑하는 친구에게 너도 알다시피 세상에는 많은 기업이 있고 그 중에서도 빛나는 보석 같은 기업을 찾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야. 찰리 멍거는 우리가 기업을 바라볼 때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니라 그 본질을 꿰뚫어보는 안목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어. 특히 인수합병 엠 앤드 에이라는 거대한 움직임 속에서 어떤 기업이 진짜 가치 있는 기업인지 파악하는 능력은 투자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지. 오늘은 찰리 멍거가 중요하게 생각한 엠 앤드 에이 전략과 기업을 보는 안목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 일. 엠 앤드 에이의 핵심. 좋은 기업을 좋은 가격에 사라. 찰리 멍거는 말했어. 위대한 기업을 적절한 가격에 사는 것이 평범한 기업을 싼 가격에 사는 것보다 낫다. 인수합병에서도 마찬가지야. 좋은 기업을 좋은 가격에 사는 것이 궁극적인 승리로 이어지지. 단순히 저평가된 기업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내재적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봐야 해. 소크라테스의 문답법을 활용해 볼까? 좋은 엠 앤드 에이 기회를 판단하는 기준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거야. 이 기업은 십 년 후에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까? 경영진은 신뢰할 만한가? 이 기업이 속한 산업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가? 인수 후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치 창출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기업을 바라보면 숫자 너머의 진짜 가치를 볼 수 있어. 이. 합병 후 시너지라는 환상에서 벗어나라. 많은 기업이 엠 앤드 에이를 할 때 합병 시너지 효과를 강조해. 하지만 찰리 멍거는 이에 대해 회의적이었어. 왜냐하면 현실에서는 예상만큼 시너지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야. 그는 이런 말을 남겼지. 두 마리 칠면조를 묶어도 독수리가 되지는 않는다. 둘 다 평균적인 기업이라면 합쳐진다고 해서 갑자기 뛰어난 기업이 되는 것은 아니야. 오히려 조직 문화의 충돌, 경영진의 갈등, 비효율적인 자원 배분 같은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 그러니 엠 앤드 에이를 고려할 때는 시너지라는 달콤한 말에 현혹되지 말고 기본적인 경쟁력이 탄탄한 기업인지를 먼저 살펴야 해. 투자의 사십구 대 오십일 원칙을 적용해볼까? 사십구 퍼센트는 기업이 제공하는 데이터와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오십일 퍼센트는 그 기업의 문화, 경영진의 철학, 고객과의 관계 등을 살펴보는 거야. 숫자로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국 사람과 문화야. 엠 앤드 에이도 마찬가지로 두 기업이 진정으로 함께 성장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핵심이지. 삼. 대칭화 모듈화 순서화로 엠 앤드 에이 전략을 정리하자. 이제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자. 찰리 멍거의 엠 앤드 에이 전략을 대칭화 모듈화 순서화 원칙에 따라 정리하면 이렇게 돼. 대칭화 성공적인 엠 앤드 에이의 양면성. 좋은 기업을 찾는 것과 좋은 가격을 찾는 것은 균형을 이뤄야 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기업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것이 중요해. 모듈화 엠 앤드 에이 판단 기준 세 가지. 일. 그 기업은 지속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가? 이. 인수 후 시너지 효과는 현실적인가? 삼. 경영진과 조직 문화가 통합될 수 있는가? 순서화 엠 앤드 에이 프로세스의 단계. 일. 기업 분석 재무제표뿐만 아니라 브랜드 가치, 조직 문화를 살펴본다. 이. 엠 앤드 에이의 목적정의 단순한 합병이 아니라 장기적인 가치를 창출하는지를 고민한다. 삼. 거래 구조 설계 무리한 인수보다 장기적으로 안전한 구조를 만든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접근하면 단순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는 개념을 넘어 진정한 가치 투자를 실천할 수 있어. 찰리 멍거의 마지막 조언. 마지막으로 찰리 멍거가 한 말을 하나 더 전해줄게. 좋은 투자란 그 기업의 일부를 산다고 생각할 때 한치의 망설임도 없는 것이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 기업의 일부를 내가 직접 소유하고 싶을 만큼 확신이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yes일 때만 움직이면 돼. 오늘도 현명한 투자자의 길을 걷고 있는 너에게 이 편지가 작은 나침반이 되길 바라. 늘 내 곁에서 너의 다정한 친구, 늘빛이.